할렐루야, 인사드립니다. 곽영민 목사입니다. 어, 저도 우리 어르신 되신 우리 손대영 목사님 저를 참 아껴주셔서 이렇게 아, 오래전에 발탁해 주셨는데 이 단체에서 만날 줄은 꿈에도 몰랐어요. 어, 서로 바쁘게 사역하다 보니까 오랫동안 못, 못 배웠는데 어, 세부찬에 와서 이렇게 어, 또 뵙고 우리 대표 회장님께서 저를 잘 보셔서 작년 어, 여름인가요? 여름부터는 이제 특별 고문으로 있다가 어, 올해는 이렇게 부총재로 또 어, 세움을 받게 됐는데 참 생각하면 아, 제가 너무 부족한데 참 과분하구나, 과분한 직분을 주셨구나. 그래서 만남이 최고의 인간 사회에 사는 데 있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잘 만나면 인간이 복을 받는 것이고 또 하나님께서 만남의 복을 주셔서 서로서로 성장해 나가는 것이 참으로 귀한 일이구나. 우리 우재성 목사님도 오래전에 같이 사역했는데 또 이곳에서 만나 뵙고 또 여기에서 또 특별 고문, 우리 김지혜 목사님도 그렇고요. <clears throat> 하여튼 어, 여기 계신 분들이 다 이제 어, 하, 어, 한두 번 만난 분이 아니라 여러 해 동안 이렇게 만난 분들인데 너무나도 기쁘고 이 단체에서 제가 뭘 할 수 있을까. 어, 저도 나름대로 이제 우리 손대영 목사님 통해서 부흥사에 발을 들여놨는데 여러 단체를 또 어, 맡고 있고 또 직임을 맡고 있는데 그냥 앞만 보고 달려왔더니 어느 순간에 제가 이 위치에 서 있게 되더라고요.
할렐루야.
그래서 저는 우리 회원들에게 여기저기 돌아다닐 생각 말고 정말 진득하게 한 단체에 꾸준히 있을 때 그때 인정을 받고 어느 정도 위치에 있을 때 그때 이제 타, 타 단체도 이렇게 요청한 데 있으면 신중하게 가입하라 이렇게 얘기하는데 제가 그, 그 부분에, 그 부분에 있어서 어, 본이 되는 어, 사람이더라고요.
아멘.
그냥 진득하니 어, 주어진 일에 잘 감당했더니 하나님께서 우리 또 귀한 대표회장님 통해서 이 자리에까지 있게 해주시니까 제가 너무 관계가 무량하더라고요.
아멘.
오늘 이렇게 어, 귀한 총재님을 제가 또 부총재잖아요. 우리 총재님을 잘 모셔서 네, 그 우리 세부찬의 또 얼굴 아니겠습니까? 네, 어, 제일 큰 얼굴은 우리 총재님. <laughs> 두 번째는 저. 그래서 정말 누가 되는 그러한 일이 없어야 되겠죠. 그래서 정말 세부찬을 위해서 적극적으로 어, 힘쓰겠습니다. 또 제가 하고 있는 것은 또 언론사도 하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우리 세부찬을 더 홍보할까, 하나라도 더 알릴 수 있을까, 어, 그렇게 힘쓰고 영상과 또 신문 언론을 통해서 우리 하여튼 최대한으로 힘쓰도록 하겠습니다. 잘 봐주시고요. 또 우리 이렇게 한 몸이 됐으니까 어, 부총재로서 최선을 다해서 어, 헌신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